친구들 안녕!
안녕.
<laughs> 베드로가 기도 시간이 되어서 옥상에 올라가 기도를 하려고 하는데 배가 고팠어. 분명히 꿈은 아닌데 꿈처럼 환상이 보였어.
나 그 성경 볼 거야.
하늘에서 보자기 같은 게 내려오더니
거기에서 동물들이.
맞아. 그래요. 오늘은 하늘에서 내려온 보자기. 보자기 속에 무엇이 있었다고요?
먹지 말아야 할 동물들이요.
동물!
맞아요. 옛날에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먹지 말아야 할 동물들. 그런데 이제는 달라졌어. 하나님께서 깨끗하다고 하신 것을 너희가 더럽다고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깨끗해지지 않을 사람은 아무도 없고 예수님의 복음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 말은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복음을 들어야 하고 전해야 한다 라는 말씀이시죠? 그래요. 그래서 우리 보자기 속의 동물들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첫 번째 리언이는 어떻게 하고 싶어요? 어떻게 만들고 싶어요?
그림으로.
오, 좋은 생각이에요.
전
리언이는 그림으로, 리진이는?
종이접기요.
오, 좋은 생각.
난 그냥 그림으로 그려서 끝.
이렇게 전 선생님이 보내주신 PDF 파일을 인쇄해서 종이접기를 해도 되고 리언이처럼 직접 그림을 그려도 좋아요.
아!
아니면 이렇게 휴지 속심으로 만들어도 좋아요.
그럼
나는 종이랑 마커가 필요해.
그럼 종이접기를 하는 리진이 형아는 뭐가 필요해요?
저는 이 스티커들, 눈 스티커랑 또 이 종이들.
아, 종이접기 색종이 또는 도안이 필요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예.
자, 어떤 동물 만들 거야?
난 새.
오, 좋아. 날개짓 하는 새.
필요해.
나는 파란색 새.
여기 이거.
그래, 좋아.
그리고 기린과 사자가 필요한데.
오, 그것도 좋은 생각인데.
그런데 공룡도 내려왔어, 공룡?
내려오진 않았지만 만들고 싶은 동물, 그리고 싶은 동물 모두 모두 그리고 만들어도 좋아요. 짠, 리언이는 코끼리. 이건 뭐라고요?
불도마뱀.
풀도마뱀? 이거는 기린인가요?
네.
우와, 얼룩무늬 있으면 더 멋있겠다.
불도마뱀.
불도마뱀. 그리고 이거는 새?
그건 나의 실수.
너무 멋지게 잘 그렸는데?
너무 새는 뚱뚱하지 않잖아.
아, 새가 너무 뚱뚱했어. 뚱뚱한 새도 있지 뭐. 근데 날기는 좀 힘들겠다. 그래도 귀여운걸?
날개짓 하는 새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인쇄해서 사용하는 친구들은 뒷면이 하얀색일 거예요. 요렇게 나와 있죠? 뒤집어서 세모로 반을 접어주세요. 산접기. 자, 접고 그 다음에 또 반을 접어주세요.
근데 여기
접기, 접기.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었나요? 여기가 이렇게 포켓이 열리나요?
그리고 또 코끼리.
잘했어요. 그렇다면 자, 여기 색깔이 다른 요 선 있죠? 이 선을 따라서 한번 접어보세요. 자, 이렇게 접은 다음에 얘를 안쪽으로 접어줘야 되는데 살짝 벌렸다가 여기를 이렇게 살짝 벌려서 손 넣고 이렇게 이렇게 다시 보세요. 이 선을 접었다가 펴요. 자국 남았죠? 여기를 이렇게 열어서 엄지손 넣고 검지손 넣고 평평하게 펴주면 이런 모양이 돼요. 그리고 눌러주세요. 그러면 짠! 얼굴이 나왔네. 이렇게 다시 한번 선 따라서 접었다가 펼치고 옆에 보면 이렇게 포켓 모양 있는 곳에 손 넣어서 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눌러! 누르면 짠! 그러면 얼굴 완성!
나는 코끼리와 기린, 불 도마뱀.
그 다음에 여기 요 선을 따라서 날개를 접어주면 여기도 접어주면 날개짓 하는 예쁜 새 완성!
이렇게 닦으면 이렇게 되고 이 새가 이렇게 닦으면 이렇게 되고 돼요.
음,
그리고 코끼리는 이렇게 커지고 그리고 도마뱀은 이렇게 작아지고 그리고 귀는 이렇게 커져요.
그렇군요.
자, 토끼는 이렇게 여기 얼굴 이렇게 있는 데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보게 해주세요. 그 다음엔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고 또 펴주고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거
이거 약간 비행기 접는 거랑 비슷하죠? 이렇게 토끼 얼굴 여기를 또 이렇게 해주고 여기를 딱 하는 거죠. 이거 계단 접기. 이렇게 계단을 접었어요. 여기를 자, 다시 보세요. 여기를 이렇게 접고 다시 이렇게 쭉.
다 됐다. 원 코쿠스.
그리고 또 자른 건가? 여기를 이렇게 쭉 자르래요.
코 부분까지 잘라준 다음 반으로 접어주세요.
여기 이렇게 안 보이게.
얼굴이 안 보이게.
이거 비행기 같다.
그 다음에 토끼 귀랑 얼굴을 올려줄 거라서 이렇게 접어요.
이렇게.
접었다가 펼쳐서 자국을 내고 벌려서 얼굴만큼 올려주세요. 귀여운 토끼 완성!
그리고 이렇게 한번.
자, 이렇게 토끼 완성! 응, 응, 응.
우와, 리온이 엄청 크게 그렸네.
짜잔, 다 했어요.
우와, 멋지네요. 자, 재미있게 만들어서 clean up time.
핑.
어이, clean up도 잘해요.
우리가 이렇게 동물들을 그리고 만들어봤어요.
우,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나누는 주의 어린이가 되길 바래요. 샬롬!
샬롬!